다 사라져. <laughs> 내 눈앞에서 다 사라져. 나 영상 안 찍어. 어, 롤링스피. <laughs> 구독하면 안 잡아먹지. 아음. 구독 부탁드릴게요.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자, 오랜만에 우리 두둥탁님을 한번 모셔왔는데, 지금 보면은 로이님, 저 둘 다 털티아리. 이거 근데 터티아리 읽는 거 맞아 이거?
터테리, 터테리. 털은 아니고.
파파고에 적으면은 털티아리라고 읽어.
무사하게 읽으면 돼요. 한국인이니까.
아 그래, 한국인이니까.
근데 나 미안한데 근데 이거 뜻이 뭐예요? 저 호주 사는데도 이거 이런 용어는 단어는 처음 봤거든요.
이거 뜻?
네.
악랄한 사기꾼, 못생긴,
아 그래요? 아 네 얼굴?
어?
바보 같은.
아. 아 백나른을 영어 이름으로 이렇게 부르는 거였어?
어. <laughs>
와우.
자, 아무튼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터티아리 등급인데 지금 옆에 한 분만 유독 등급이 달라요. 두둥탁님 같은 경우가 저보다, 로이님보다 늦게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제일 윗등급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려 자, 검도 지금 보면 이거 신화검이거든?
인트린식.
내가 알기로? 신화검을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 두둥탁님께서 오늘은 저희를 버스 태워주실 겁니다. 좋습니다.
와.
일단 나 같은 경우는 사십사 층까지는 정말 쉽게 깨고, 로이님 같은 경우는 사십사 층을 정말 힘들게 깨고, 에 나보다 늦게 깨는데.
아닌데요. 저 쉽게 깨는데요. 어쩌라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 두둥탁님 같은 경우는 사십팔 층을 깰 수 있다고 해서 오늘은 사십팔 층 버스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사십팔 층 되기 전까지 우리 그때 동안 근황 토크나 좀 하고 있죠. 두둥탁님 잘 지내고 계셨어요?
제가 인제 매일같이 컨텐츠를 위해서 하루에 열두 시간씩 던전을 돌고 있어요.
하루에 열두 시간씩 던전을 돈다고?
안 쉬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와우.
와, 왜 빨리 오르는지 알겠네.
와우.
나 하루에 던전 두 번 도는디.
이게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검을 자동으로 휘두르니까 알아서 두면은 빨리 크겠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로이님 손 많이 가요 이거. 왜 나한테 맨날 오토 돌려달라 그래?
고마워 나른이 형. 난 아무 말 안 했잖아 그래서 지금. <laughs>
자기가 좀 키워보란 말이야.
아니야 나 힘들어.
나는 뭐 쉬워, 쉬워?
그 나른님.
네.
아니 저분 무슨 장수말벌 타고 다니시는데 저거 뭐예요?
아, 저거요?
곤충 한 마리 날아다니는데 지금?
아니, 로이님 영상 안 봤어요? <gasps>
이거 나른님이
<gasps>
내가 뽑아준 거야 저거.
뽑아줬어요.
오토 돌려주다가. <laughs> 어, 저게 오피 마운트예요.
아 오피 마운트. 아 맞다, 맞다, 맞다.
뭔가 룰렛에서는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 막상 실제로 까보면은 더럽게 못생긴.
어 그 내 말이, 내 말이 지금 봤는데. <laughs> 아 근데 또 잘
<laughs>
아이고 저 저기요.
어울려요, 색깔이. 예.
없으신 분들 조용히 하시고요.
아니, 로이님, 로이님은 이 신화검 없잖아요 이번 시...
<laughs> 뭐요, 뭐요, 뭐요? 필요 없는데요?
없을까요, 과연? 필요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있어야 될걸?
왜요? 왜요?
그러니까 제일 꼴찌지.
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 난 버스 탈 거야.
아, 맞다. 이거 로이님 말 듣자니까 여기서 두둥탁님한테 버스를 받았다면서요.
누가 그래요?
로이님이요. 니가.
난 너한테 말한 적이 없는데? 누가 소문을 냈어?
그리고 내가 오토를 돌리다 보니까 저 사람 인벤토리에 엄청나게 많은 그릇들이 있더라고.
<clears throat> 어떻게 <clears throat> 어떻게 알았지? <clears throat> 음.
자, 어떻게 된 사연인지 얘기해 주시죠.
어? 어? 어 어 어.
어차피 이미 영상으로 올라갔잖아. 빨리 얘기해봐. <laughs>
<laughs> 내 영상 봤어요?
빨리 얘기해봐.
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게 아니 나 이제 나른님 따라잡으려고 이제 두둥탁님한테 몰래 폐관 수련으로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아 서버가 진짜 급동이더라고. 자꾸 무슨 trash bag 뜨고 막 거기다가 막 트리플도 모자라 가지고 말이야. <laughs> 쿼드라가 떴어 쿼드라가. 아 나 진짜 기가 막혀 가지고.
근데 그거 아세요? 그 어제 그렇게 접시 네 개 띄우고요. 저 어제 한 두 시까지 돌렸는데 저도 사 연속 띄웠어요.
네.
이
아, 이게 다 주인들 찾아가네, 주인들.
<laughs> 저도 똑같이 떠 가지고 오늘은 좀 좋은 거 뜰 것 같아요 근데.
아, 뭔가 그 뺐다.
그쵸.
아군을 빼놨다, 이미.
그쵸, 그쵸, 그쵸. 이게 다 이런 빌드업이었다.
아, 그럼 그 아군 빼놓고 행운만 남은 거 오늘 제가 호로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딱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꼴찌는요 뭘 써도 꼴찌예요. 아시겠죠?
<laughs>
<laughs> 날 말하는 건가 날 말하는 건가
아 죄송합니다. <laughs> 바 어 빠르게
로이님 울지마.
봐요.
사과하는 편. 할 말은 다 하고 사과는 빠른 편.
왜? 그래도 로이님 이제 비밀펫 많이 얻었잖아.
바로 사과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마리죠. 다섯 마리.
그것도 내 탓이지.
이야, 다섯 마리.
다섯 마리요.
와, 뭔 말이야 이거. 잠깐, 두둥탁님은 대체?
아 일곱 마리 그러니까 하나는 샤이니 밤이고 여섯 마리는 그냥 밤이고 나머지 두
오.
아.
마리는 샤이니 낮. 근데 저 안 뽑고 있어요 지금.
아, 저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그래도 꽤 올렸습니다. 지금 보면은 밤 시크릿 다섯 마리, 그리고 일반 시크릿이 한 마리 생겼죠. 아, 이제 나도 슬슬 이거 꾸준히 올려가지고 엔터리어 가야겠다.
뭐라는 거야? 다음 등급이 영어로 뭐라고요?
아, 진짜.
어?
어?
네.
네. 좋습니다. 오늘 누군가는 신화유물 얻을 거예요.
나?
나.
어 그건 바로 저.
나.
예.
나!
나.
나라고!
나.
어딜 행운도 낮은 사람이 지금.
야 행운 낮아도 내가 제일 운빨이 제일 좋지 않았니 그동안?
야, 너 행운 몇이야?
<laughs> 진짜 쪼잔하다, 쪼잔하다.
너 행운 몇이야?
아.
어, 어딜 행운 칠 점 육사도 안 되는 게.
나 사 점 구인데.
어 나도 사 점 구다. 다행이다.
아니, 어딜.
아니 근데 그 시크릿 유물 있으신가요? <laughs> 아니 예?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이 선 넘으시네.
나도 없어서 뭐. 우리 셋 다 없잖아.
아 왜 갑자기 슬퍼지지?
난 있었어 작년에.
맞아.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 있었어 이 트롤들아. 헤어졌을 뿐이지.
저 사
그게 없는 거지. <laughs>
아까 작년에 있었고 너네들은 작년에 없었잖아.
나 작년에 있었는데?
구라를 치고 있어 나한테. 어디서.
아니야, 나 작년에 몸 좋다고 차였잖아.
아, 그게 작년이었나?
어.
아, 얼마나 싫었으면 <laughs> 몸 좋다고 차야야. 아, 너무 행복하다.
나 영상 찍기 싫어졌어.
<laughs>
다 사라져! <laughs> 내 눈앞에서 다 사라져! 나 영상 안 찍어! 아, 나 유튜브 때려쳐! 안 해! <laughs>
이 분 남았습니다.
와, 버스를 좀 받아야지.
그쵸, 버스는 받아야지. 영상은 안 찍더라도 버스는 받아야지.
와.
오늘 과연 이게 버스가 될지 케이티엑스가 될지 아니면은 리어카가 될지 모르겠네요.
어.
자, 그러면 던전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라.
갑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이거 shard 먹으실 분 shard 드세요? 나 버스 받는 거니까 shard까지 받는 건 너무 예의가 없는 것 같아서.
우와, 누구랑은 다르다. 어제 누구는 이 악물고 치던데.
아, 와, 진짜 너무하다.
어?
이건 근데 내가 먹어야지.
저 누구 이제 이 악물고 치던데 어제 누구는.
<laughs>
방금 봤냐? 누구는 이악 물고 보스 잡던데. 와, 난 보스 안 잡았는데?
보스는 괜찮은데요?
보스는 괜찮대잖아. shard가 지금 중요해. 펫 인챈트도 해야 되고 살 것도 많아. 후! 로이님 이거 오랜만이죠? <laughs> 아, 나 또야.
저러다가 벽에 껴버렸으면 좋겠다. 너 벽에 끼면은 오지도 못하는 거 알지?
왜 이렇게 들 빨라?
저 아저씨 저거 이속을 왕창 때려 박았어요.
중. 후! <laughs> 저번에 일회용 컨텐츠로 한번 했던 건데 재밌어. 이거 하나씩 만들어 놓으세요, 여러분들.
다음부터 두둥탁님이 버스 안 태워주겠다 우리.
저 그러지 않는데요?
맞아요. 두둥탁님이 로이님처럼 그렇게 악랄한 줄 알아요?
그죠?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저 같았으면은 연락 두절이었어요.
어쩐지 로이님 요새 내 연락 잘 안 받더라.
어, 내가 버스 태워줄 실력이었으면은 연락 두절이야.
아, 로이님 왜 안 먹어요? 내가 다 먹잖아, 진짜.
아, 먹을 생각이 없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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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스핀!
<laughs>
<laughs>
어, 나 진짜 두둥탁님이 제일 부러운 게 갓포 두 개.
그
와.
가포 없어?
너 있어?
아니?
<laughs> 당당해.
나,
<laughs>
있다고는 안 했어. 가자! 여러분들은 이번 연도 목표가 뭐예요?
나 결혼하는 거야.
이번 연도 목표를 세우랬지. 말도 안 되는 꿈을 세우라고는 안 했거든, 내가?
<laughs> 아니, 목표죠. 여자친구 만들어서 결혼하는 게 꿈이에요.
꿈은 크게 가질수록 좋다고 했어요. 맞아, 맞아. 그럼 나 세계 정복. 그 급이 동급인데, 로이님이랑.
왜 동급인데?
<laughs> 로이님 여친 생기는 거랑 결혼하는 거나 세계 정복이나 거의 동급 아니니까.
왜 동급인데 그게? 뭔 소리세요? 어, 이래봬도 인기 있어요.
네? 깜짝 놀랐네.
짜잔! 어, 뭐야!
아!
팔 점 삼구 퍼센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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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떴는데?
제일 필요 없는 거. 제일 필요 없는 거. <laughs>
그냥, 그냥 데미지만 깡으로 올려주네. 아, 사십사 층 신화보다 안 좋은 거야.
고마워요.
아, 진짜.
잠시 후. 좋은 거 나올 거야.
제발 신화 저한테 주세요.
신화, 신화.
저만 주세요.
뭔가 뜰 것 같은데, 나 신화?
저만 주세요.
오!
어!
접시다. 자, 이렇게 오늘은 상대적 뉴비. 사실 뉴비 맞지, 우리보단. 아, 잠깐만, 두둥탁님 이거 내가 깜빡 안 물어봤는데, 그 플레이한 시간? 일단 나 오십오 일 이십삼 시간 십칠 분. 로이님은?
삼십삼 일 이십이 시간 오십육 분.
두둥탁님은 얼마죠?
저는 삼십사 일 열여덟 시간 오십육 분. 저 더 많이 했는데요, 로이님보다?
뭐야, 삼십사 일 됐어. 아니 진짜 뉴비 됐잖아. 어쩐지 파워도 제일 낮고 저거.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두둥탁님한테 한번 버스를 타봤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이후로 이제 옆에 있는 저 파란색은 사라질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겁나 행복하다. <laughs>
<laughs> 그럼 안녕!
안녕.